현성아 안녕. 오늘 긍정확언 4일차. 벌써 4일차가 월요일부터 했나? 엄마 화요일부터 했나? 3일차인지 4일차인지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 다시 시작해도 포기하지는 않는다. 1000일이 되는 순간까지 해외 학회를 자꾸 나가겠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꾸준히 녹화를 해서 현성이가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심심할 때 하나씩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지금 밤낮이 바뀌면서 새벽 3시에 일어나기 시작을 했고, 어차피 일어나는 건 아침에 좀 시간을 집에서 혼자 보내자라는 생각이 있어서 지금은 이때 아니면 못할 집 정리를 하고 있는데, 사실 누가 들어도 참 아이러니한 거는 우리가 이사 온 지 8개월 됐다는 거. 누가 보면 20년 산 집을 정리하는 것 같은데 아직 하루에 1시간씩 정리를 하는데 정말 정말 소량의 정리밖에 못하고 있다는 거. 정리의 기술이나 정리의 마인드가 아직 잡히지 않았다는 증거겠지? 정말 필요 없는 물건을 사는데 많은 소비를 했고, 이것들을 정리하면서 엄마의 마음과 소비의 패턴도 바뀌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아침에 책을 조금씩 읽기 시작을 했는데 어떤 책이든 일단 그 속에 배울 게 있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책장에 있는 책을 모두 한 번씩 다시 읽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 책을 사는 걸 너무 좋아해서 자꾸 책을 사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본 적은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지금 가지고 있는 책을 다 읽을 때까지 절대 새 책을 <laughs> 사지 않겠다. 근데 잘 될지 모르겠어. 사고 싶은 책이 사실은 너무 또 많아서 그리고 책장을 정리를 하면서 이 책에서 내가 얻은 것들, 오늘은 그 1초 문구? 1초 문구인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원싱, 한 개의 개념을 나를 퍼스널 브랜딩 하는 거에 대해서도 나오고, 어떻게 보면 엄마한테는 굉장히 재미없는 책인데 이 사업을 하고 엄마가 이제 하나의 브랜드를 만들려고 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 번 읽는다고 이해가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긍정확언 1. 나는 매일매일 점점점 더 성장하고 있다. 2. 나는 책을 읽고 책에 있는 내용을 내 것으로 받아들여서 책에 있는 내용을 내 것으로 받아들여서 어제보다 조금 더 1% 더 현명한 사람이 된다. 3. 지혜롭기 때문에 돈은 저절로 들어온다. 4. 경제적, 정서적, 시간적 자유는 나에게 당연하다. 온 세상이 주는 풍요로움을 받아들입니다. 감사합니다. 5. 뭐 맞나? 트리니티는 150억 달성할 거고 2025년에 80억 달성했다. 감사합니다. 2026년에 100억, 2027년에 150억 달성할 아이템이 생겼고 나의 연봉은 2배다. 감사합니다. 6. 영어가 재밌기 때문에 외국인들과 대화하는 게 재밌고 단어를 표현하고 나의 감정을 표현해서 외국인 친구를 5명 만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만의 퍼스널 브랜딩을 할 수 있다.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을 조금 많이 나눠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엇을 나눌까? 하나하나 열심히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아주 지금 집을 사랑하는 만큼 깔끔하게 정리를 잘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서 정말 예쁜 집에 삽니다. 감사합니다. 8. 나는 감사합니다. 아, 한 번에 너무 아파. 8. 다 했나? 영어 주식 수입 2천만 원 감사합니다. 트리니티. 요즘에는 그거 두 개에 꽂혀 있어서 긍정확언 이거밖에 없네. 빠빠.